좀 내 꽂대.
아마 여기
응.
엄마 이거, 엄마 여기 좀 내 꽂대.
이제 내가 만든 것들이야.
깨끗해?
응.
응, 그걸로 김밥 만들어서 찌려고 그러는데, 지안아? 김밥 모양?
맞아.
응.
오빠 이거
우주는 삼각김 김밥하고
같이 해봐 이거.
달팽이.
달팽이하고.
오빠 이거 해봐. 오빠 이거 해봐.
응. 베이킹 파우더 넣고 좀 쪄서 먹었는데 맛있지?
오빠요.
와우!
응.
이걸로
얼굴에 대지 마, 우주야.
이걸로
응, 먹을 거니까.
응. 이걸로 공 만들면 되겠다.
응.
<laughs> 누나,
<laughs> 하면 이걸로 나 공 만들게.
뭐 만들어?
나 누나 좋아.
공. 이걸로.
뭐 만들어?
공.
곰.
안 만들 걸로.
아, 괜찮아.
빠세.
누나 좋아만.
내가 내 김밥을 부실 뻔했어.
나 누나 옆으로 갈래. 누나 옆으로. 난 누나 살짝 이쪽으로.
응. 칠.
누나 이거 좀
빠세.
야, 얘도 납작하게 할 거야? 납작하게 다 있는데? 아니.
만들었으면 주워 찌게.
어머니 했어, 내가.
응, 응.
누나가 이거 줬다.
누나가 줬어?
지안이 건 자를 거다. <laughs>
안 돼. <laughs> 음, 음, 음.